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더우시죠? 죄송합니다. 저희들이 이 더운 날씨에 시원하게 해드려야 되는데 덥게 이렇게 해서 대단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아, 가을의 햇살이 이처럼 뜨겁지 않으면, 따갑지 않으면 곡식이 안 된대죠? 예, 더우시더라도 풍년을 약속하는 그러한 더위다 생각을 하시고 넓은 양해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더우시죠? 죄송합니다. 저희들이 이 더운 날씨에 시원하게 해드려야 되는데 덥게 이렇게 해서 대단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아, 가을의 햇살이 이처럼 뜨겁지 않으면, 따갑지 않으면 곡식이 안 된대죠? 예, 더우시더라도 풍년을 약속하는 그러한 더위다 생각을 하시고 넓은 양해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지금부터 어, 국제대학과 평택시 북부지역 어르신들이 함께하는 신명나는 한마당 일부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부 행사 진행을 맡은 국제대학 교우지원처장 추동욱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국회 국방위원장이신 원유철 의원님께서 오셨습니다. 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이어서 민주당 사무총장이신 정장선 의원님께서 오셨습니다. 아, 예, 아직 도착을 안 하셨네요. 예, 이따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평택시의, 평택시의 모든 일을 도맡아 불철주야 고생하시는 김선기 시장님께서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어, 시장님의 사모님이신 최웅숙님께서 같이 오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그 다음에 평택시 의장이신 송종수 의장님께서 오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의 주민이신, 오늘의 주민이신 대한노인회 평택시 지회장이신 김용태 회장님께서 오셨습니다. 경기도의회 의원이신 장호철 의원님이 오셨습니다.
예, 다음으로 평택시 의원이신 김재균 의원님 오셨습니다. 예, 평택시 의원이신 명은희 의원님께서 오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같이 같은 평택시 의원이신 권영화 의원님께서 오셨습니다. 예, 아직 도착 안 하셨네요. 이어서 김인식 의원님 오셨습니다. 예, 오경환 의원님 오셨습니다. 안 오셨나요? 예, 김승호 의원님 오셨습니까? 예, 김승호 의원님, 예, 김윤태 의원님 오셨습니다. 아, 안 오셨네요. 이인태 의원님, 예, 임승근 의원님, 임승근 의원님 아직 도착 안 하셨습니까? 예, 이어서 어, 어, 노인대학장이신, 노인대학장이신 분을 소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부